여기에다가 염소 가둘 장소를 좀 만들어두고 그런 다음에 본격적으로 염소를 여기로 유인해 줄 겁니다. 얘, 얘들아? 오, 온다 온다. 한 마리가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. 아주 좋아요. 혹시 여기 와볼래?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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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나이스. 오케이, 좋아요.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일단 다 막아놓긴 했거든요. 아야. 아, 왜 박으세요 니마? 어? 한번 해볼까? 얘네 돌진을 어떻게 피하느냐가 관건인데. 염소야 염소 염소 염소야 나이스. 야, 와봐라. 일단 번식 좀 시켜줄게. 아, 아 놀래라. 반응을 못하겠어 진짜. 아니, 박는 건 막는 것 같은데 얘네가 앞에서 박, 아, 모르겠네 진짜. 맞아, 타이밍을 못 잡겠어요 얘네들. 박는 타이밍을 진짜. 오! 오! 뿔 나왔어! 와! 드랍 되는구나! 아니, 이거 오토바이 배기음 아니요? 와, 드디어 얻었다. 드디어! 염소야! 와, 진짜 고맙다. 드디어 얻었어. 오케이, 나이스. 이거 뭐냐? 설마 느낌은 아니겠지? 추구. 아, 우민들 맛이구만. 아직까지는 울부짖는 염소가 안 나온 것 같습니다. 아, 아닐 수도 있고요. 얘네들 뿔을 다 빼봐야 알 것 같은데. 박아줘, 제발.
오케이.
오케이. 어, 나왔어. 예. 이거 뭐냐? 느낌이냐? 노래. 후후. 오, yes. 제발. 어? 어? 언제 박았니? 느낌인가 이거? 노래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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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어, 예. 뭐냐? 추구. 운 다 쓴 모양이네요. 뭐냐? 숙고. 자, 추구, 느낌, 노래, 숙고. 어, 그니까 지금 일반적인 종류의 뿔은 다 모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
One eternity later.
이번에는 어, 울부짖는 염소 뿔을 드디어 마참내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원래 처음에 제가 얘네들 번식시켜가지고 돌연변이로 울부짖는 염소를 얻으려고 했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. 아마 엔더 상자에 놓여있는 밀의 한 절반 가까이 썼는데 울부짖는 염소가 결국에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참다 참다 그냥 밖에서 울부짖는 염소를 데려와서 번식을 시켰거든요. 그리고 울부짖는 염소를 찾으면서 확인한 게 뭐냐면 일단 겁나게 시끄럽습니다. 일단 얘네들을 찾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게 이 어디 갔냐? 양동이 어디 간?
어, 방금도 들었죠. 뭐 아무튼 그 양동이가 이 염소들을 찾는데 큰 공을 세웠는데요. 그래서 이번에 할 건 뭐냐면 얘네를 한 마리씩 여기로 유인한 다음에 벽에다가 박게 할 거예요. 아, 근데 좀 긴장되네. 아, 한, 한 마리만 좀 와, 와볼래요? 어, 염소야 한번 박아주겠니? 오케이, 오케이.
Nope.
아, 아, 방향이 잘못했어. 이쪽으로 박게 했어야 되는데. 얘 좀 있으면 또 박나? 기대가 됩니다. 오케이, 또 박습니다. 오케이! 뭐냐? 어, 예. 드디어 존경. Get! 염소 박아줘, 염소야. 오케이, 드디어 박냐? 오케이. 자, 뭔가 한번 볼까요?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존, 존경? 어, 둘 다 존경이야? 잠깐, 두 마리야? 아, 두 마리면 곤, 곤란한데요? 설마 쌍으로 박으려고 하니? 아, 이래서 두 마리 들고 오면 안 된다, 이건데. 오케이, 오케이. 설마 또 존경은 아니겠지? 갈망 나이스. 아무튼 얘들, 아니, 지들끼리 박지마. Nice nice. 아, 아, 영악한 놈. 아, 오케이. 아, 박냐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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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뭐냐? 이거 혹시 중복이니? 갈망. 오케이 오케이. 뭐냐? 무, 무슨 소리지? 호출. 드림만 얻으면 됩니다. 이게 또 돌진한다. 아, 아, 여기에 박으면 안 나오지. 또 깜빡했네. 오케이. 어, 나왔어요. 오케이. 뭐 나왔냐? Nice. 아우, 예. 뭐냐? 어? 중복인가? 아, 중복이구나. Nice nice nice. 예. 오케이. 드림이 안 나오네. 드림. 오케이. 뭐냐? 돌진 go! 오케이. 또 dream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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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Oh my God! 너무 좋아요.